콜라보뉴스와 함께 지켜 이에스지, 모두와 함께 만들어 녹색 기업, 모두가 웃으며 하루를 만들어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구일 고양시 덕양구 주상복합아파트 전기차 화재 대응을 위한 실제 소방훈련이 펼쳐졌습니다.
너와 나 같이 만들어 좋은 세상.
주 일오삼 에너지 솔루션은 자동 확장형 주수관창과 고내열 질식 소화포를 직접 시연하며 전기차 화재 초기의 대응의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그대와 만들고 싶던 걸 다가와 yeah, yeah.
입주민과 관리소 직원 그리고 일일구 안전센터가 함께한 훈련 장비를 직접 다뤄보며 실전 대응력을 높였습니다.
만들고 싶던 건 기억을 만들어.
단순한 장비 비치를 넘어 실질적 체험과 학습으로 이어진 이번 훈련은 전기차 시대 아파트 안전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대가 좋아했던
전기차 화재 대응의 미래, 일오삼 에너지 솔루션이 함께합니다.
그대와 만들었던 콜라보뉴스와 함께 지켜 이에스지, 모두와 함께 만들어 녹색 기업, 모두가 웃으며 하루를 만들어요.
감사합니다.
너와 나 같이 만들어 좋은 세상.